안녕하세요. 여기 갈산동 현장입니다. 예, 지금 저기 보시면 예, 콘크리트 레미콘 차량이 지금 도착을 했어요. 예, 오늘은 삼 층 콘크리트 타설합니다. 자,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 역시 또 아시바를 타야 돼요. 예, 이 비계 파이프 정확히 시스템 비계인데요. 예, 기존 비계 파이프보다는 편하긴 한데 그래도 항상 발밑을 조심해야 돼요. 오늘은 좀 이쁜이 운동화를 신고 와가지고 예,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숨이 차. 예, 다 올라왔습니다. 지금 바닥을 치면서 예, 그 골조까지 벽체까지 같이 쳐지는 거 그때 보셨죠? 예, 이 층이랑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예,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냥 조금 더 높이 올라왔다는 거. 그리고 지금 다 철근에다가 전기선을 거꾸로 꽂아놨잖아요. 혹시라도 콘크리트 찌꺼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통신선이라든지 전기선이 막혀요. 예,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전기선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 안에는 지금 빈 공간이에요. 전기선을 다 찔러 넣어야 돼요. 그래서 골조가 다 완성돼서 실내 인테리어 할 때 전기 업체가 와서 통신선이랑 전기선을 다 찔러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. 드디어 시작됐습니다. 아주 시원하게 내려오죠? 네. 이것도 굽는 것도 기술이더라고요. 저 리모컨으로 조종을 막 하시면서 이제 굽는 거예요. 네, 모델료가 나가게 생겼네요. <laughs> 아니, 풍채도 좋고 모델 값을 드려야 되겠는데. 네, 멋있죠? 네. 저기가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잖아요. 철근 위로 걸어 다녀야 돼요. 근데 저기 콘크리트가 부어지면 바닥이 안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왜냐면 철근 위로 덮이니까. 그러면 이제 발 조심을 해야 돼요. 잘못하면 쑥 들어가요, 발이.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함정들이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저것도 굉장히 힘든 작업이에요. 걸어 다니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. 네. 그냥 걸어가는 것도 힘든데 저거 들고 걸어 다녀야 되니까. 그리고 이제 골고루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거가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요 두 분이서 다른 장비를 들고 다녀요. 그래서 바이브레이션이라고 그 다다다다다다다 진동을 해가지고 콘크리트가 더 깊숙이 내려갈 수 있도록 골고루 골고루 저게 자갈이랑 진흙이랑 섞인 거잖아요. 자락, 자갈이랑 이제 시멘트 가루랑 섞인 건데 저게 골고루 분배가 돼야지 콘크리트 강도가 잘 나오는 거예요. 자갈이 너무 아래로 다 내려가서 위에를 그러면 안 되고 또 적, 적도 안 내려가도 안 되고 골고루 섞인 상태에서 골고루 벽체를 이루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벽체에 곰보가 생기겠죠? 강도가 안 나오고. 특히나 외벽이 중요하니까 외벽부터 지금 부어주는 겁니다.
들고 있는 장비 왔네요, 드디어. 예. 제가 다다다다다다 떨려요. 저 손도 막 떨리겠죠? 예. 저거를 넣었다 뺐다 해주는 겁니다. 그래야 콘크리트가 골고루 들어가요. 예. 떨리는 소리 들리시죠? 예. 예. 저거를 대면은 막, 막 꺼져요. 막 꺼져. 예. 콘크리트가 쑥쑥쑥 내려가요. 예. 저걸 깊숙이 넣어줍니다. 최대한. 예. 저 작업이 상당히 중요해요. 예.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. 한 분은 장비를 매시고 한 분은 찔러 넣어주시고. 아마 들고 있는 분이 이제 고수시고 여기가 이제 보-, 찌르는 사람이 오히려 보조예요. 예, 이건 힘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 이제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저거를 꼼꼼히 해주는 거에 따라서 예, 이제 좋아지겠죠. 이게 그냥 돈 버는 게 없습니다. 예. 세 분이서 엄청 고생 중이세요. 여러분, 저는 이제 미팅하러 가보겠습니다.
여러분, 지금 이거 타설 중인 거 끝까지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또 미팅을 나가봐야 돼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아무래도 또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마-, 미팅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. 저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제가 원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어, 고객 미팅도 있고 협력업체 미팅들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하는 또 투자 계획도 있어서 그거 검토하러 가보겠습니다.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.